안녕하세요, Jackfruit입니다. 오늘 태국 갈 건데 지금 잠깐 가는 길에 휴게소에 지금 들려가지고, 여기가 그 뭐야, 이거 호두과자가 진짜 맛있어. 아, 그래서 호두과자 먹으러 항상 오는데 여기였나? 봐야겠다. 호두과자 샀어요. 여기가 호두과자가 맛있는 데거든. 내가 인천공항 갈 때마다 맨날 사가는 곳인데, 아 근데 비가 조금씩 오네. 아유 씨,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뭐 출발하는 날부터, 아니 어차피 태국 가도 지금 어차피 우기라서 비가 많이 올 텐데. 어우, 비가 꽤 많이 오네. 큰일 났네. 도착을 했고요. 어, 비가 오다가 딱 도착하니까 살짝 멈추네요. 아, 일단 화장실 먼저, 화장실. 오야, 이런 차는 얼마나 할까? 오야, 비가 와서 그런가 엄청 시원하다 오늘 날씨가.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월요일이라 그런가? 아니 세상에, 이게 뭐야 이게? 우리 원영님의 생일인가? 무사히 통과를 했고 저는 브이아이피 라운지로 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좀 먹어야 돼갖고. 어휴, 무슨 신비호트 조각상을 해놨네. 아니 뭐 이렇게 멀어. 사십이 번 라운지쯤에서 들어왔는데, 와씨, 아 사십이 번 게이트에서 들어왔는데 십일 번 게이트까지 가야 된다는데? 어우, 화장품 냄새. 어우, 머리 아파. 아이, 검색해보니까 내가 아까 들어왔던 사십이 번 게이트 그쪽에도 라운지가 있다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이게 사 층 라운지를 어떻게 올라가요?
저쪽 옆에 있으면 저쪽으로 해서 통로 보이시죠?
어디로 가요? 네. 네. 아, 네네. 아, 저쪽. 아, 고맙습니다. 아니, 이래서 그냥 촌놈은 이런 거 맘대로 쓰면 안 돼. 아, 여기 이렇게 있구나. 아이씨, 이제 봤네. 이거를 이제 봤을까? 아우, 올라오자마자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아, 여기구나. 찾았다. 이야, 좋다. 오. 아, 여기서 이렇게 쉴 수도 있고. 아, 여기 이렇게 음식이 있네요. 오. 우와. 야, 개 맛있어 보여. 아, 여기서 끼니를 해서 해결하면 되겠네. 오씨, 라면도 있고 토스터도 있고. 어우, 저는 일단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야, 이거 봐봐. 맛있겠지? 어, 밥 진짜 너무 잘 먹었다. 어휴, 신비호트. 해외여행 필수품이죠, 지사제. 이거 잊지 말고 꼭 사가시고요.
그 유심을 사야 돼가지고 어, 일주일짜리면 될 것 같다. 아, 즐거운 여행 되세요. 가보겠습니다. 아니 뭐야, 그 신혼부부분을 비행기에서 만나가지고 그래서 여기까지 어떻게 수다를 떨면서 왔는데, 아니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이네. 아, 보자. 아, 에어포트 레일링크로 가야 되죠? 네, 이쪽으로 쭉 가면 되네. 어. 오케이, 가서. 아이고, 힘들었다. 매번 느끼는 건데 진짜 여섯 시간 비행이, 아, 짜, 짧다면 짧은데, 아, 길면 또 엄청 길단 말이지. 힘들어 죽겠어. 어, 그렇지. 이것이, 아유, 와, 이 망할 동남아에 이 향기 그리웠다. 어, 배고파. 빨리 가서 뭐라도 좀 먹어야지. 아, 빨리 숙소로 먼저 가가지고 근처에서 뭐 맥주, <laughs> 맥주에 그냥 스트리트 푸드 그냥 간단하게 좀 먹으면, 아, 오늘 하루는 끝이네. 여기 벌써, 벌써 열 시예요. 아. 여기 보시면은 이 익스프레스 라인 그 주황색이 있고, 어, 이쪽으로 오시면은 저기 보면 시티 라인이라고 파란 색깔 보이시죠? 그쵸, 시티 라인 타고 도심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영어로 바꾸신 다음에 지금 저희가 이제 수완나품이거든요. 그래서 파야타이 이거 누르고 이렇게 결제하시면 돼요. 사십오 바트. 자, 여기는 이렇게 토큰이 나오는데 이 토큰 가지고 이제 저축에 그냥 카드처럼 찍고 들어가면 돼요. 자, 파야타이역에서 내렸고요. 여기까지 오는데 한 삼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삼십 분? 어, 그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보면 한국인들 한 명도 없어. 그 왜냐면 다들 그냥 택시 타고 이동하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 하면요 도심까지 진짜 백 바트 밑으로 갈 수 있어요. 조금 귀찮, 아니 근데 귀찮, 귀찮음을 감수해가지고, 어, 시간을 벌면 그게 낫지 않나? 택시 타고 가도 맨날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래서 뭐 파야타이역에 내려가지고 여기서 시암역까지 가면 되는데, 그거는 뭐, 어, 두 정거장밖에 안 되니까. 나가실 때는 여기다가 이거를 넣, 이거를 넣고 나가면 돼요. 자, 그럼 보시면 여기 Exit to 비티에스 Green Line 있어요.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พิเศษสำหรับผู้ สูงอายุ หนึ่งร้อยห้าสิบเก้า บาท ซื้อได้ที่ ห้าง บี ที เอส สถานีสยาม อโศกศาลา แดง อนุสาวรีย์ ชัยหมอชิตและ Rapid Service Center สถานี พญาไท หรือที่ Shopee และ ลาซาด้า อย่า ให้เงิน สายเกิน ไป คิดถึงไทย
자, 똑같이, 어, 영어를 클릭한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아, 여기 시암으로 가거든요. 이 시암 누르면 똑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오 바트. 와. 자, 그러면은, 어, 여기, 나, 여기서 이제 가면 됩니다. 여기로. 자, 여기는 이런 식으로 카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찍고 가면 돼요, 그냥. 어우, 이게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이 없네.
สถานีต่อไป ราชเท วี Next station.
어우, 엄청 시원하다. 어우, 저는 이제 시암역에 도착을 했는데, 원래 여기서 이제 그 다음 역까지 한 정거장 더 가야 되긴 하는데, 어, 그냥 여기서 <laughs> 너무, 아니, 아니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이, 이 정도 거리는 그냥 그랩 불러가지고 이제 호텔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왔는데 뭐 길거리에서 스무디라도 좀 사 먹으려고 했는데 일단은 역은 다 닫았네요. 싹 다. 아이고, 그리웠다. 그리웠다, 방콕아. 어, 기사님 차 좋아. 어휴. 여기도 약간 디자인을 보니까 어, 좀 연식이 좀 된 호텔 같은데 아마 리모델링을 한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 버튼 보세요. 어, 여기구나. 아, 오, 막 냄새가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오, 야, 씨. 야, 좋다. 야, 야, 죽인다. 야, 개 좋은데? 어이씨. 야, 이게 일 박에 삼만 팔천 원이라고? 야, 미쳤다. 뭐, view는 뭐, 없네요. 아이, 아쉽다. view는 뭐, 없- 없는데. 아, 그래도 뭐, 아이, 뭐, 이 정도 방 분위기 훌륭하지. 야, 삼만 팔천 원인데. 크, 좋다잉. 야, 씨, 욕조 있어. 야, 욕조 있고, 저 정도 침대 사이즈면 끝났지. 아이, 말 다 했지. 아, 완벽합니다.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어, 뭐, 야시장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저렇게 street food가 있긴 하네요. 근데 오늘은 뭐, 첫날이니까 street food는 나중에 먹도록 하고, 아, 괜찮은데? 아, 먹을까? 아씨. 아니야, 근데 여기 왔으면 일단 세븐일레븐 먼저 들려야죠. 예, 태국은 이 세븐일레븐이 그냥 모든 걸 다 한다고 생각하면 돼, 진짜. 모든 걸 다 해, 여기가. 어휴. 아, 타이 세븐일레븐.
음. 자, 먹을 걸 좀 골라보죠. 그 일단 시간이 지나면은 맥주를 못 사니까 맥주 먼저 담자. 레오 어딨어? 레오. 레오. 네, 레오가 맛있거든요. 아이고 씨, 다 나갔네? 아이씨, 뭐 내일, 내일 뭐 충전하겠지. 그리고 <laughs> 아니 잠깐만, 익숙한, 예. 아, 어쨌든 간 뭐 이걸 사러 온 게 아니고요. 자, 아유 씨, 얘네들이 얘네들 얘네들이 그냥 끝나거든요. 야, 씨, 뭐 먹을까? 난, 난 이 빵이 맛있어. 음, 야, 진짜 맛있다. 아, 진짜 기본적인 건데 진짜 맛있어. 음, 아, 내가 이거 먹으려고 내가 태국 왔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다. 음, 아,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이 토스트는 진짜, 아, 태국 세븐일레븐 미쳤어. 왜 이거 우리나라에 아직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아, 아, 미쳤다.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꼭 베이킹 해달라고 말을 해야 돼요. 그냥 먹으면 별로야. 근데 이거 베이킹해서 먹잖아요. 와, 진짜 맛있어. 자, 이렇게 태국 첫째 날 지났고요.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일단 좀 자고, 아, 자고 이제 내일 또 이어서 달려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그 안녕히 계세요가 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그냥 바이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다. 그래서 마지막 인사는 그냥 바이바이 나카.